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때 총총총 봄나들이 갑니다.
친구들 안녕! 상상큐브의 제니예요. 상상이가 노래를 부르던 노란 꽃밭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 노란 꽃이 뭔지 아는 친구? 맞아요. 바로 개나리 꽃이에요. 개나리 꽃은 봄이 되면 이렇게 활짝 피어나요. 오늘은 제니와 함께 개나리 꽃을 만들고 놀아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먼저 개나리꽃의 꽃잎부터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네모 블록 네 개랑 하얀색 블록 하나를 준비를 해주고요. 하얀색 네모 블록을 가운데에 놓아줄 거예요. 그리고 하얀색 네모 블록의 각각의 면을 노란 색깔 네모 블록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여기도 짠! 그리고 여기도 마지막으로 이쪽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개나리 꽃잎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제 꽃받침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꽃받침을 만들기 위해서 초록 색깔 세모 블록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완성했었던 개나리 꽃잎의 사이로 초록색 세모 블록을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개나리 줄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연두 색깔 네모 블록 네 개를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방금 연결했었던 이 꽃받침 아랫부분에 연두색 네모 블록 네 개를 길게 길게 연결해 볼 거예요. 자, 여기에 하나, 가운데를 또 잘 맞춰주고요. 그 다음 아래에 하나, 다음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까지 연결해주면 짠! 노란 개나리꽃 완성! 우와, 제니야, 제니야, 여기 좀 봐봐. 우와, 온통 예쁜 개나리 꽃이야. 와, 정말 예쁜 개나리 꽃이 이렇게 활짝 핀 걸 보니까 봄이 왔긴 왔나 보다. <laughs> 어? 바닥에도 개나리 꽃이 많이 떨어져 있어. 어, 이 예쁜 꽃을 밟고 다녀야 된다니. 흠, 미안해, 개나리야. <laughs> 아, 그러게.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이러면 되겠다. 어떻게? 자, 먼저 떨어진 개나리 꽃들을 잘 한번 모아줄래? 오, 알았어.
자, 여기.
먼저 이 개나리 꽃잎에 줄기를 이렇게 이자, 여기도 이렇게 연결하면 짜잔! 개나리 꽃 목걸이로 변신! 상상아 어때?
우와, 멋지다. 그럼 나는 짜잔! 멋진 칼!
<laughs> 상상아, 나 어때? <laughs> 나 공주님 같지 않아? <laughs>
우와, 제니야, 너 진짜 개나리 나라의 공주님 같아. <laughs> 음, 허허허, 나는 개나리 나라의 왕자님이다.
와, 상상아, 너 진짜 멋있다. <laughs> 우리는 개나리 나라의 공주님과
왕자님이다.
<laughs>
음, 허허허허허허.
친구들, 오늘 개나리 꽃을 관찰해보고 만들기 놀이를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개나리 꽃을 관찰해보고 여러 가지 만들기 놀이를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블록놀이로 만나요. 안녕!